우리 본문 말씀 읽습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주와 함께 걸어가며 주와 함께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 앞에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사랑을 갈구하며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1000번째로 드려진 예물이 있사오니 하나님 축복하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 가운데 주님 흠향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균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균형 감각은 우리가 뭐 평소에는 생각하지 않지만 사실 굉장히 이 균형 감각이 중요할 때는 앉았다 일어설 때, 그렇죠? 앉았다 일어설 때 이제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 넘어지거나 또 기우뚱거리게 되죠. 뭐 물론 그것이 어지러움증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모든 삶에 있어서 균형 감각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운동 능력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한쪽으로 쏠리거나 한쪽으로 무너진다면 그가 하고 있는 모든 운동은 잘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좀 전에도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찬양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걸어간다고 했어요. 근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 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두 걸음, 세 걸음 아니면 때로는 느리게 그 걸음을 맞춰 걷는다면 그것은 함께 걷는 것은 아니겠죠. 옛날 어른들을 보면 저희 어렸을 때 부모님도 그랬지만 아버님이 굉장히 빠르게 이게 걸음을 걸어갑니다. 그럼 뒤에서 아내 되시는 분이 이게 천천히 따라가죠. 그러면 앞에서 가시는 아버님이 말씀합니다. 빨리 와, 빨리 와. 근데 같이 가고 싶어 하는 마음은 두 번째 치고 남자는 어떻게 보면 좀 이 목적지향적인 성향이 있어서 그냥 막 가버린단 말이죠. 근데 여성은 자기 신체 능력이 맞게끔 걸어가야 되는 어떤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죠. 분명히 둘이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부부가 되고 또 함께 한 방향을 보고 걸어가는 이 가정은 그 템포를 맞췄을 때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지금 따로 걷는다고 해서 뭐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는 거죠. 예전에는 그랬다는 거고 지금은 또 다른 시대가 됐으니까. 어쨌든 균형 감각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 감각이고 운동 능력이고 또 삶의 방향일 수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도 이 중요한 이 감각, 이 덕목이 바로 이 균형 감각입니다. 즉 영적 균형 감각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균형에서 멀어지면 곤란합니다. 주님께서도 십계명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동시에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고, 또 반대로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부족하면 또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적인 균형 감각을 늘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생활과 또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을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디도에게 영적인 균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디도는 바울이 디모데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사랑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도는 헬라인이었고 이방인이었습니다. 바울이 디도를 만나 회심을 시키고 그와 함께 복음 사역을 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어서 눈물로 쓴 서신을 보낼 때도 디도에게 부탁을 해서 디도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바울은 디도를 신뢰했던 것이죠. 디도 역시 바울의 사랑을 받아서 헌신적으로 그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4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한다. 같은 믿음, 우리가 같은 은혜를 받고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디모데처럼 이 디도에게도 그런 마음으로 편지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있기를 바랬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바울은 같은 믿음을 가진 디도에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와 같처럼 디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방인이지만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심해서 동역한 이 디도에게 바울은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 즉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그 이 쓰임 받는 이 목적을 부여합니다. 그것이 이제 5절이에요. 우리 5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가 지금의 크레타라고 하는 이 섬은 굉장히 큰 섬이죠. 근데 이 섬에서 바울 사도와 디도가 같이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은 또 다른 사역을 해서 그 섬을 떠나 써야 되는데 그 섬을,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디도를 남겨둔 것이죠.
근데 디도에게 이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중요한 이 목적을 주었습니다. 그 목적은 바로 일꾼을 세우는 것이었어요. 근데 그 일꾼을 세우는데 어떤 일꾼입니까? 바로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하는 것이었어요. 교회가 그곳에서 개척되었기 때문에 일꾼이 필요했던 것이고, 일꾼 중에 가장 중요한 감독, 즉 장로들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장로는 오늘날 제가 이 얘기를 가끔 드리지만 오늘로 따지면 사실은 이제 목회자와 같은 이 개념이 바로 이 통칭, 그러니까 목회자와 현재 이 장로들을 다 같이 통칭하는 게 이 당시 사용했던 장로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고 교회 행정적인 일을 맡은 사람을 세우는 중요한 일을 디도에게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세우는 일이 쉬울까요? 사람을 세우는 일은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지금 이곳에 이 섬에 일꾼을 세우고 하나님 역사들을 이뤄내는데 이 중에 어떤 그런 영적인 심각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게으르게 하고 악한 짐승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곳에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교회 일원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좋은 영향력이 있기는 어려웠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이 부르심 받은 대로 일꾼을 세워야 되는 역할을 이 디도가 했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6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을 세워야 되냐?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우리 디도서 말씀은 우리 얼마 전에 있었던 임직식에도 우리 신정민 목사님이 전했던 본문으로 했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일꾼을 세우는데, 그러니까 이 크레테 섬에는 막 이렇게 막 엉망진창이고 거짓말하고 게으르고 마치 한국 이 조선 땅에 복음을 전해졌던 그 상황처럼 정말 술 문화와 어떤 그런 이 하나 안에, 그러니까 뭐 일부 다처제가 뭐 이 첩 문화가 있었고 그런 상황처럼 이 크레테의 섬은 그런 엉망이었던 섬이었던 것이죠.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야 되는데 첫 번째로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한 가정에, 그러니까 어떤 이 가정을 화목하게 이루는 것이 결국은 믿음의 본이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세 번째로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순종은 뭐 마치 강요된 것처럼 아이 순종할 것도 없는데 무조건 순종해야 됩니까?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식인이고 우리가 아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우리는 순종하는 자세가 늘 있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따라옵니다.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우리의 어떤 그런 계산으로, 우리의 합리적인 마음으로 판단하는 것이 맞겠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보다 뭐 비교도 되지 않은 뛰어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을 하는 거예요. 목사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그런 이 비난을 받지 않고 불순종하지 않는 것이 우리 가운데 가장 우선이 되는 것이죠. 바로 신앙 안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세워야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이죠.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이것은 이웃에 대한 덕목입니다. 오직, 그러니까 지금 좀 전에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런 고백이 있다면 이 균형은 어디에 있습니까? 또 이웃을 향해 있습니다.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그 이웃들에 대해서 대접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외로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언제나 늘 이렇게 배려하고 나누고 또 이렇게 하는 것을 좋아하니까 익숙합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요즘 이웃 간의 뭐 관계가 단절돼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나 지나가는 어르신이나 지나가는 분들에게 뭔가 대접한다고 하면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대접받기를 원하는 게 바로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잘 선용하다는 것이죠. 대접받기 좋아하는 사람들, 불신자에게 대접을 함으로 그 마음을 녹일 수 있다는 겁니다. 신중하게 의롭고 거룩하며 절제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실 이번에 이태원 이 압사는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근데 우리가 분명하잖아요. 할로윈이라고 하는 문화가 우리가 썩 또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분명해요. 그렇죠? 게다가 그로 파생된 이 문화는 너무너무 타락되고 너무너무 음란한 문화가 이상하게 한국 사회에 들어왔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굉장히 우리가 한국 사회를 향해서 또 교회가 조심해야 된다고 말해요. 그냥 정죄하고 그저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라고 얘기하고 굉장히 두려운 표현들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 판단 이전에 정말 이웃을 사랑하고 정말 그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먼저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익숙해요. 판단하고 비난하는 게 너무너무 익숙해요. 이상하게 한국교회 안에 이런 판단과 비난하는 습관들이 너무너무 우선이 되어져 있어요. 물론 우리가 진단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이웃을 향하여 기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안타깝게 부모가 또 그렇게 참사를 경험한 이웃들이 정말 그 부모들이 일부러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긍휼히 여기고 정말 사랑으로 기도해주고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는 게 우리의 먼저예요. 이게 선행이고 베푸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막 우리 입에서는 당연하듯이 뭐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잘 죽었다라고 말을 해요. 안 되는 일입니다. 이웃에 대한 관계는 기본으로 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사람을 세워야 되는 것은 바로 이웃에게도 이 따뜻한 마음이 신앙 안에서 있는 것처럼 똑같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 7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일꾼을 세우는데 어떻습니까? 책망할 것이 없습니다. 근데 책망할 것이 없는데 이어서 나온 단어가 무엇입니까? 제 고집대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일은 내가 옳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장로님들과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굉장히 제 마음에 있는 얘기들도 되게 편하게 잘 합니다. 이게 그 얘기는 뭐냐면 제 고집대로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당회에서 결정되는 건 우리 성도님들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이 막중한 책임과 어떤 그런 영향과 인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여러 가지 납득이 되지 않은 교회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늘 교회 일이 납득이 되고 박수 쳐주고 그렇겠습니까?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당회에서 결정됐다는 건 지금 우리가 한두 명만 모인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은퇴하신 장로님들까지 함께 모여서 생각하고 고민하는 건 저만의 생각, 저의 짧은 인간적인 어떤 그런 이 삶의 영향력으로만 이 교회를 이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야기들 나누고 또 어떤 방향이 좋은지 한번 물어보고 또 모두 동의하고 모두 기뻐하면 그 일들을 진행합니다. 그만큼 장로로서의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교단과 우리 교회는 장로의 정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장로님들을 존중해 줘야 돼요. 그리고 장로님들이 물어봐야 돼요. 장로님들이 하시려고 하는 이 일들이 있을 때 박수 쳐주고 기뻐해 줘야 돼요. 결국은 그것이 목사의 영향력이고 교회의 영향력이 되기 때문이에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 고집대로 하지 않는 것은 이전, 그러니까 이 단어와 동일시 되는 거예요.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저는 그래서 우리 교단의 이 장로의 정치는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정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세상에서도 협치하잖아요. 지금 여당과 야당이 하지만 이번에 이태원 압사 이 너무 안타까운 일에서 우리가 이 정점은 정치적 싸움은 그만두고 협치를 하자. 왜 그럴까요? 위기가 왔을 때 협치라는 건 당연하던 거예요. 사실 여야가 있다라는 건 균형 감각을 갖는 데 있는 것이죠. 그냥 근데 지금 우리 한국 사회 정치를 보면 자기만 옳아요. 자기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장로의 정치라는 건 이 합의와 이 협치를 하는 것에 굉장히 좋은 꽃을 갖고 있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이 교회의 정치가 세상의 좋은 정치의 본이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 교단의 장로의 정치인 것입니다. 그런 일꾼들을 세워줘야 되고, 고집대로 하지 않냐고, 급히 분내지 않냐고. 고집이 있으면 분을 내는 것이죠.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구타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이득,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9절 말씀도 한번 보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미쁜 말씀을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합니다. 제가 가끔 강단에서 제 설교의 어떤 그런 방향들, 그리고 이런 주제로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목적을 가지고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가끔 그 얘기도 합니다. 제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누구를 향해서, 특정인을 향해서 설교하지 않는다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하고 하는 이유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은 성도들에게만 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누구에게도 적용될까요? 저에게도 적용이 돼요. 말하면서도 누구에게도 찔려요? 저에게도 찔려요.
만약에 찔림이 없으면 제 양심이, 신앙적 양심이 화인 맞았기 때문에 저는 아직 그런 상태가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죠. 왜요? 말씀은 그대로 지키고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찔림이 있다면 그 말씀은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게 바로 은혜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설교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 말씀이라고 해놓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건 누구의 말씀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일꾼이 되어져야 되고 하나님 교회 안에서 중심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누구를 위해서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까? 뭐 누구를 위해서 기쁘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만약에 누구를 위해서 교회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다면 그거는 큰 착각이고 그 직분은 필요 없는 직분이 되는 것입니다. 목사도 마찬가지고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가르침을 순종하는 것이죠. 능히 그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는 것이에요. 그게 교회의 역할이고 그게 바로 직분자의 역할이에요. 말씀을 권면하고 거슬리는, 그 말씀을 거스리는 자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말씀을 말씀대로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 권면하고 책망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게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고백하는 사람 동시에 이웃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아래는 이웃으로 사랑하는 이 영적인 균형 감각, 교회 일꾼을 세우는 것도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것도 이 모든 요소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우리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귀한 분들은 하나님 앞에 일꾼 되신 분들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이 사역을 감당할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이웃을 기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영향력을 가진 그런 믿음의 영적 균형 감각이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깨우시고 우리에게 직분이라고 하는 도전을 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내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쓰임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또 우리가 교회 앞에 있는 것은 사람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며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순서가 바뀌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은혜 가운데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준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주님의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사명자로서 살기에 부족함 없는 하루가 되시고 또 우리 수요예배 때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